티끌 하나 없이 눈이 부신 나의 세상을 보면 참 아름다워라. 향기로운 꽃 우뚝 솟은 나무 옆에 보이는 빌딩도 너무 예뻐라. 어떻게 이렇게 나 예쁠 수가 있는지. 누군가가 없었다면 가능이나 했을지. 하지만 저기 저 끝에서 여기를 지나서 반대편 끝까지 복잡한 일상은 가득해. 어쩌면 전쟁 그게 전쟁이지만 아름다운 걸 보려면 한 발자국만 뒤로 빼. 복잡한 일상 가득한 일상에만 빠져있으면 절대로 볼 수가 없어 아름다운 것. 그때 내가 가야 할 곳 스탑. 주님은 내 피난처, 주님은 내 피난처.
하루의 시작을 주님과 함께 십이월 이십이일 매일 성경 큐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읽을 성경은 베드로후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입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 뜻을 다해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이 모든 것을 다 알고 있고 또 진리 안에 굳게 서 있지만 한 번 더 여러분의 기억을 일깨워주고 싶습니다. 내가 이 세상에 살아있는 동안 여러분에게 이렇게 하는 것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나는 이제 곧 육신을 떠나야 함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그것을 알려주셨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한 몇 번이고 여러분이 이것들을 기억할 수 있도록 힘쓸 것입니다. 내가 이 세상을 떠난 후에도 여러분이 이 사실들을 기억하기를 진심으로 원합니다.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가 영광 가운데 오신 것을 여러분에게 전했습니다. 그것은 누군가가 지어낸 근사한 이야기가 결코 아닙니다. 우리는 그분의 위엄 있는 모습을 우리 눈으로 직접 보았습니다. 장엄한 영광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며 내가 그로 인해 무척 기쁘다. 그 순간 예수 그리스도는 영광과 존귀를 받으셨습니다. 우리는 그 음성을 똑똑히 들었습니다. 거룩한 산에서 예수님과 함께 있었을 때 들은 그 음성은 분명히 하늘로부터 울, 울려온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는 예언자들이 전한 말씀을 보다 확실히 믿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그 말씀을 가까이 하고 따르는 것이 유익할 것입니다. 그들이 전해준 말씀은 어두움을 환히 밝혀주는 빛과도 같은 것입니다.
그 빛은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동이 트고 아침 샛별이 환히 떠오를 때까지 여러분의 마음을 밝혀줄 것입니다. 그러므로 분명히 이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어떠한 예언의 말씀도 예언자가 마음대로 해석해서 기록한 것이 아니며 사람의 뜻대로 말하고 싶은 것을 적어놓은 것도 아닙니다. 그들은 성령의 감동을 받아 하나님의 말씀을 적어 놓았습니다. 어, 우리는 지난 주일, 어, 설교를 통해서 역대하를 이제 마무리했죠. 어, 다가오는 이천이십일 년이라는 시간과 공간, 그리고 그 안에서 살게 될 이제 우리들을 어떻게 하면 잘 맞이할 수 있고 또 잘 반겨줄 수 있는지에 대해서 나누었습니다. 어, 첫째는, 음, 한 해가 지나가고 새로운 한 해가 오는 것을, 오는 것은 어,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성도에게 있어서 점점 그 재림과 종말의 때가 한 해 한 해 더욱더 가까워지는 것. 그래서 그 긴장감과 기대함을 가지고 우리의 이천이십일 년을 계획할 줄 알아야 한다고 나누었어요. 그리고 둘째는 저 역대하의 마지막 기록대로 종말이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더욱 세상은 악해질 것이고 하나님의 심판은 더욱 즉각적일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물론이고 특별히 우리 동생들, 새로 오는 신입생 친구들, 어른들은 우리에게 다음 세대라고 하지만 그리고 우리에게 있어서는 또한 다음 세대들이 있잖아요. 그 새로 오는 동생들, 친구들을 정말 깨어 있을 수 있도록 우리가 이미 할 줄 아는 것은 물론이고 더 신앙을 잘 지킬 수 있도록 그 신앙의 유산들을 잘 물려줄 수 있도록, 어, 그들을 도와야 한다라는 결단을 갖고 이천이십일 년을 맞이하고 또 잘 반겨주는 교회가 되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셋째로 이제 이천이십 년보다는 또 이천이십일 년이, 이천이십일 년보다는 이천이십이 년이 이제 점점 더 악해져 갈 세상이지만 또 문화나 여러 가지가 악해 보이고 그렇지만 고레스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여전히 성도를 구원하시고 지키시는 것처럼 이 세상의 정치, 경제, 문화, 교육 등은 여전히 하나님의 손 안에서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것이고 우리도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늘 깨어서 알고 있어서 어, 마치 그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린다라는 어떤 그 긴장감만 가지고 어, 세상을 등지고 세상을 떠나 사는 것이 아니라 그 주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는 균형 감각을 갖고 다가오는 세상, 새해를 잘 맞이한다, 잘 맞이해야 한다고 나누었죠.
그리고 월요일부터 베드로 후서를 가지고 우리는 이제 묵상을 하죠. 어제는 성탄기념 드라마로 영상은 대체했지만 각자가 이제 매일 묵상을 하셨으리라 생각합니다. 이어서 이제 쭉 베드로 후서를 볼 것이에요. 음, 오늘 어 이제 베드로 후서를 저도 읽는데, 일단 여러분이 알면 좋은 것을 좀 몇 가지 있는 것 같아서 나눌게요. 그러니까 베드로 후서에 이제 좀 표현되는 거짓 교사들, 거짓 교사들이 나오잖아요. 근데 이 거짓 교사의 특징이 뭐냐면, 이제 성경에도 이렇게 나오지만 배경이 되는 이야기예요. 그 거짓 교사들은 예수님을 육체를 입고 온 사람이라 생각하기보다는 뭐 유령과 같은 존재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 잘못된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 반대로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 다시 말해 이제 신이 아니라 어떤 최고의 선생님 혹은 신에 가까운 어떤 사람, 스스로 어떠한 발전과 진보를 이루어서 신이 된 사람, 어, 이렇게 이제 세상에 있는 다른 종교들의 어떠한 어, 사람으로 이제 생각하기도 해요. 그런데 이제 오늘 이러한 이제 거짓 교사의 특징을 여러분이 좀 기억하시면서 베드로 후서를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분명히 이, 이 베드로는 예수님과 함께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과 함께 있었던 제자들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또 사람이신 예수님을 직접 보고 또 만지고 이렇게 인격적인 관계를 갖고 있었잖아요. 그리고 그 예수님께서 메시아라고 하는 그 사실은 직접 본 것도 있지만 하늘에 계신 하나님의 그 직접적인 인가, 어떤 그 음성을 들어서 알 수 있는 것이고, 또 구약의 선지자들의 그 예언이 성취된 그 내용적인 것, 그리고 그것에 대한 증명으로 이 베드로와 제자들은 충분히 예수님께서 메시아이심을, 사람으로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당연히 믿을 수 있었죠. 그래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도 다 믿을 수 있었던 것이에요. 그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중에 아, 뭐 대부분의 말씀들은 이루어지고 믿고 하는데 좀 믿기가 점점 어려워지고 또 불안감을 주는 어, 말씀이 있었어요. 그게 뭐냐? 바로 종말과 재림에 관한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이 종말을 맞이하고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것이라는 그 말씀, 분명히 그 말씀을 이제 믿긴 믿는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그러니까 사도들이나 제자들이 점차 시간이 지남에 따라 순교하거나 이제 나이가 들어서 죽거나 하는데도 이제 오시지 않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말씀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 예수님의 말씀이나 또 예수님 자체에 대해서 수많은 의견들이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그 수많은 의견들의 대부분은 자기의 생각들, 또 여러 가지 세상의 철학과 신화와 함께 버무려져서 이제 상상되어져서 만들어지죠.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아까 말한 그 거짓 교사들의 특징, 뭐 가현설이라고 하기도 하고 하는데, 거의 예수님을 유령과 같은 존재로 보거나 혹은 사람 스스로가 신적인 존재가 되거나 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베드로도 오늘 본문을 보면 이제 곧 죽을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밝히면서 정말 유언과도 같은, 그러니까 자기가 떠나도 저 마음대로 지어낸 거짓된 소문과 상상의 이야기를 듣지 말고 다시 오실 그 예수님의 그 말씀을 기반하여 마음으로 또 행함으로 실천하고 지키라고 이제 당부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그리고 우리가 주일 설교 때 나눈 것과 계속 연계되어서 또 이천이십 년을 마무리하고 다가올 그 한 해 이천이십일 년을 준비하면서 말씀을 읽는데, 앞서 이야기했듯이 다가오는 이천이십일 년은 단순히 나이가 한 살 더 먹는 것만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재림의 때가 한층 더 가까워진 한 해라는 것. 예수님을 믿는 성도라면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어, 단순히 우리가 무엇을 먹고 입고 마셔야 할지에 대한, 어, 여러 가지 계획들, 이제 새해를 맞이하면서 짜실 텐데, 성도라면 반드시 그 예수님의 다시 오심, 그리고 이 세상, 종말을 앞둔 이 세상을 사는 것에 있어서 건강하게 또 균형적으로 사는 것이 무엇인지, 깨어있는 것이 무엇인지라는 것을 성경을 기반해서, 어, 참 계획되어지고 또 그렇게 살아야 한다는 것, 더욱더 좀 느껴지는 오늘의 말씀인 것 같습니다. 어, 우리 친구들, 그리고 저 스스로에게 하는 질문이기도 한데, 내일이라도 예수님이 오신다면 반겨드릴 수 있는 우리가 지금 되어 있겠죠. 근데 그것을 좀 잊고 살 때가, 어, 많은 것 같아요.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어, 깨어 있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더디어 보일지라도 예수님은 반드시 오십니다.
이미 그 예수님과 동행하고 있는 사람들은 잘 알고 있어요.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신 게 있어요. 그날, 그 마지막 날이 도적같이 이제 사람들에게 임할 것인데 너희들한테는 그렇지 않을 것이라고요. 예수님께 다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 그날이 정확한 날짜와 정확한 때는 우리가 알 수 없지만 반드시 그 징조와 또한 늘 우리는 주님과 동행하는 자들은 그 날에 대해서 갑작스럽게 어우 막 당황해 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오히려 기대한 그날이 오는 그 반가움에 젖어서 감격할 것이고 또 그날을 예비하는 하루하루는 아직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을 향한 눈물과 애통함의 어, 날들로서 또 한 해를 또 계획할 수, 할 수도 있겠죠. 그것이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의 어, 한 해의 계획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것만큼 또 이 땅을 사는 어, 성실함, 또 보람된 삶, 또 건강하게 사는 비결도 없습니다. 오늘도 다시 오실 그 주님의 평안과 또 기대함을 갖고 사는 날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뒤끝.